이, 이 마누한테 상 받으려면은 이번 토요일 날 오늘 가서 이야기하고 같이 김밥 싸갖고 와서 어?
어이, 상 받으려면 이거 따갖고 가. 뭐, 이, 어. 어또, 이거 봐봐. 어, 여기다 담으랄게, 소천.
지금 다, 담고 있잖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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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짱가경으로 볶지
음,
어.
말고.
그래서 토요일 날 같이 김밥 싸갖고 와서 둘이 예.
어, 김밥을 싸든지, 이 볶음밥을 싸든지, 그건 이 알아서 할 일이고.
아, 그렇지. 어, 어.
어, 친구.
응. 이게 이제 아, 치, 어.
그러면은 동산이가 없어 보면은
내가 없을 수가 있간디, 온다고 뭐 내가 있어야지.
아, 아, 없, 없어도 그냥 따가면 되지.
아니, 내가, 내가, 아니, 그리고 없다고 한들 내가 뭐,
이나한테 고발을 하겠는가, 못 하겠는가.
자,
따가면 이거.
산 저산에 머우가 많다는디 먹기는 좋아도 해줄 사람이 없어서 나요 머우 때 따고 있는데 사철가 불어라건가?
그렇지. 거기는 어렵더라. 첫도 맞대.
죽어보면은 사철가 아니가 뭐냐면은 아나 간다 간다 북망산천 간다.
예. 황천길이 물다더니 물성 밑이 황천이지.
말이야. 끼리 나와본가.
그런데 오늘 머우대를 먹으면은 황천대학에 갈 일이 없어.
없어.
갈 일이 없으니까 노인대학에 갈 일만 남았으니까
이것이
그렇지.
요거 많이 먹고
씁쓸함하기니
어.
씁쓸하지만은 우리 황천대학 가지 말고
내가,
암에 좋은 것이야.
노인대학 가서 요거 먹을 때 맛있게 먹읍시다.
어.
된장에다 딱 또 묻혀가지고.
씁쓸하면 몽태를 먹으면은 암이 안 걸려본다니까.
암이 안 걸려붙단게.
걸린 사람도 나서 그래.
어, 내가. 개요? 네 개, 다섯 개요?
아니 껍닥을 씹어.
이 개네.
응?
다섯 개 넣어야지.
아닌 것 같은데 다섯 개.
다섯 개를 넣어야지. 이렇게 눌러보라고.
어, 그거 담가야지. 맛이 좋네.
음.
라면 있으면 하나 더 넣어버려.
하나 더 넣어보라.
어. 그거 확 눌러버려.
이게 또
어, 먹을 때 하나 넣을까?
아, 먹을 때 넣지 마. 해 가서 넣으라.
아야 히치달 안 해갖고 속 때문에 안 돼.
히트 안, 안, 안 돼.
어. 자, 지금 라면이 침례를 받고 물속으로 쑥 들어가지고 이제 보글보글
친, 친전됐어.
자, 자, 자.
이제 끓기만 하면 돼.
밥도 넣어보라고.
자, 뚜껑. 나중에 넣어. 밥은 나중에 넣어.
아니 괜찮아.
안 그래, 안 그래, 안 그래.
한번 나중에 내란 게 소천지.
자, 그는 퍼져버리면 못 먹어.
그러지.
소천 선생님.
그러지.
야, 야, 우리 소천 선생님 놀러 와.
안 온 놈은 안 준게.
아는 놈, 온 놈만 좋아.
무엇을, 무엇을 줘?
아, 요거, 나, 나면, 어, 다 줘버려.
다, 다 줘버려? 아낌없이 주련다.
어, 아낌없이 줘보지.
아낌없이 주련다. 옛날 신성일하고 이민자하고 주연했던 영화가 아낌없이 주련다. 신성일 데뷔작이었어.
어이, 어이, 어이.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오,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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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어이구, 좀 쳐다보면서 자시세요. 어이구.
오이구.
아, 맛있네.
예.
맛있죠? 네.
자, 자, 여기.
야, 어.
아이고, 하면서 찍어.
어휴, 어휴, 어이구, 잘 먹어.
어.
야,
요리부터라.
자, 자, 자.
야.
야, 김치도 갖다가 올려서 먹고.
아, 이거 뜨거라.
옳지. 옳지, 잘한다.
김치랑,
어, 어, 응.
아따, 이렇게 좋단가?
파김치랑.
어, 어, 누나, 누나, 가지 마.
너 이쪽으로 오지 마.
아, 대박. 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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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먹는다. 어이구, 옳지, 거기도. 예, 예, 예.
우리가 얘기냐, 이놈아?
옳지, 잘 먹는다. 어. 내일 뭐, <laughs> 칠십 넘어지 뭐, 얘기지 뭐. <laughs>